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스카이블럭이고요. 저희가 만든 건데요. <laughs> 게스분입니다. 채팅으로 얘기해주세요. 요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laughs> 죽으세요? 일단은 빨리. 아! 나 검 두 개랑 곡괭이 두 개 있었어! 어떻게 해요, 너? 물, 물, 물로, 물로, 물로. 얼음으로 깨. 안 나오잖아, 물이. 물이 안 나오잖아, 얼음. 물이 안 나오잖아. 물이 안 나오잖아.
오류 오류.
저기요, 잠시만요. 다시 돌아왔는데요. 요정님이 지금 고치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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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땅부터 넓혀, 땅부터, 땅부터. 땅부터. 나 cobblestone 생성기 이거 있어. 잠시만. 아! 잠시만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잠시 눈을 감아주세요. 소리만 듣고 있어주세요. 여러분들 어지럽죠? 저 쳐다보지 마세요. 저기요, 저 이거 물. 아, 흙 잘 먹어야 돼, 여기. 어, 캐지 말자. 마음 아파. 캐야 되나? 됐다, 됐다. 됐다. 여기다가 됐다. 자, 그러면은 물, 물은 됐는데, 왜 설치했나요? 왜 설치했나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용암을 딱 설치해주면 되는데, 저기 요정님! 여기다가 흙 좀 설치해주세요. 여기다가 흑단, 유리, 저기, 여기. 다른 데다가요, 다른 데.
아, 그래도 그래. 여기 가자. 아! 아, 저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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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됐다, 됐다, 됐다. 저기, 시청자 여러분들.
어, 저기요, 저 지금 땅 넓히고 있는데 무슨 짓이야?
빨리 만드세요. 아, 빨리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어요. 아, 좋아, 땅! 아, 나 cobblestone 생성기 만들게 흙 좀 주세요, 흙 좀. 흙 좀 주시라고요. 응, 흙, 흙 좀 줘! 흙 좀 주세요. 주세요. 반 주세요. 반 주시라고요. 저기요. 주시라고요. 용암으로 받기 싫으면, 어, 내가 타네? 물. 용암 맞기 싫으면 타시라고. <laughs> 용암, 용암, 용암.
음.
<laughs> 잠깐만. 이거, 잠시만요. 저기 저 흙 좀 주시라고요. 흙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만들 게 있어요. 무한물입니다. 이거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딱 맞네, 딱 맞아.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를 못 푸네요. 여기 가운데를 어 <laughs> 무한물 만들 건데 왜 무한물이 안 퍼지나요? 이상하네요. 그럼 여기다가 용암을 부어볼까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아, 아, 뭐야. 아, 탔다. 그렇게 좀 해주세요. 저, 그 참에 흙 좀 주세요, 흙. 흙 좀. 흙 좀 주시라고요. 아, 나무 심으라고요? 심었습니다. 으악! 아, 오, 나무 달렸다. 예, 나무 달렸다. <laughs> 아, 때리지 말라고. 아, 아, 때리지 마. 이거 한번 캐봐. 캐봐, 한번. 캐봐. 아, 아, 캐지 마. <laughs> 잘했다, 잘했다. 내가 이거 내가 다시 용암으로 부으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비켜, 비켜. 이리 와. 이리 와. 왜 때리냐고? 오, 무한물, 무한물. 내가 풀면 되지. 응? <laughs> 왜 크리스 브레니? 저기요. 뭐 하시냐고요? 야! 삐. 야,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 수리해야 돼. 일단 저기로 가야 되는데 돌 좀 주세요, 돌. 아, 거의 다 왔는데. 손잡이를? 아! 야, 손잡이 어떡해. 열리나? 뜯어! 열린다. 여기다가 좀 설치해줘. 아, 이렇게. 응? 잠깐만. 나 꿀자리 알았어. <laughs> 형, 나와, 나와. 형이 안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봐! 어렵게. <laughs> 저기요, 평생님 들어가 보세요! 아! 때리세요. 아, 잠깐만. 물, 물 가지고 저기까지 가면 되잖아. 오케이, 가보자.
저기요! 나무 다시 살렸어요!
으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저기까지 못 가네? 다이아까지? <laughs> 아, 겁나 웃겨. 아, 알겠어, 알겠어. <laughs> 응, 아니야. 나 물 겁나 많아요. 넌 이제, 형 이제. 아, 겁나 웃겨. 아, 겁나 웃겨. 아, 괜찮아. 이거 캐서 다시 수리하면 돼. 아, 꿀이다. 저도 너무 꿀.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비켜봐, 비켜봐. 나 좋은 생각이 났다. 나 돌 cobblestone 생성기 말고 엄청 얻는 법. 아니, 진짜야? 여기 세 개 펐지? 자, 다음에 용암을 설치. 자, cobblestone 생성기 말고. 자, 여기다가, 어? 용암. 아, 잠시만. 용암을 여기다가 넣고요. 여기다가 넣고요.
자, 그럼 다시 해주면은, 다 해주면은 이 조약돌이 나오죠. 이걸 캐고 그 다음에 다시 하면 됩니다.
야, 내 말대로 해. 당장 이거 물 흐르는 거 막아봐. 야, 이거, 이거! 이거 말이야, 이거!
비켜, 형. 죄송합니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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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죽을래?
내 거 다 썼어! 내 거 다 썼다고!
야! 야! 죽으면 안 된다! 그, 나 어차피 안 죽었어. 눈눈눈. 아하. 줄게, 아이템. 어? 형 아이템 없는데?
탔잖아, 이 바보야!
<laughs> 형이 다시 꺼내, 그러면. 영상 찍는 중입니다.
이런 바보를 봤나?
용암, 용암, 용암. <laughs> 용암, 용암, 용암. 용암, 용암, 용암. <laughs> 어, 더 해줄게요.
어떡하나다! 어떡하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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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죽을래?
아니?
<laughs> 빨리, 빨리 퍼!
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이거 캐, 캘게요. 이렇게 무한반복으로 하면은 조약돌을 무한으로 캘 수 있습니다.
야, 물 때문에 나무 사라졌잖아, 또!
<laughs> 아, 겁나 웃겨. 아, 배꼽 빠질 것 같아. 너무 무섭나봐. 배고를?
으, 진짜.
이거 뭐지? 아이, 평화로움이잖아!
가야다.
평화로움이잖아.
잠깐만! 하잖아!
용암, 용암 어떡해. 용암, 용암!
야, 잠깐만! 하잖아!
용암!
하잖아, 빨리!
야! 용암! 용암! 야, 용암 어떡해. 어떡해. 용암 죽었나봐. 응?
안 돼, 우리 나무!
<laughs> 용암이 흐르는 거였구나. 아하.
용암보다 우리 나무가 더 중요해! 안 돼! 야, 이
야! 야, 내 아이템 네가 어쩔 거야?
슈.
잠시 다시 찍어야 되는데? 야! 방금 욕한 걸 이해해주시고요. 방금 야! 한 거는 어, 평생님입니다. 자, 용암 어떡해요? 그리고 저 아이템 다 사라졌는데 어떡할 거예요? 저기요. 용암 사라졌습니다.
우리 나무!
끄면 되지.
살려, 빨리!
됐잖아.
후.
다행히 이건.
아니, 평화로움으로 좀 해, 하지 마세요. 어려움으로 할 거야.
왜 우리나라는 어려운 스카이블록.
오늘은 어려운 스카이블럭입니다. 피를 몇 칸으로 할까요?
빨리 캐라고.
내가 뭐 조순이? 나 아이템도 다 사라졌어. 나 아이템 다 사라졌어!
나무 빨리 캐. 어쩌라고.
이리 와. 아, 누, 그리고 욕하면 어떡할 거냐고!
용암 여기 아직 있어, 잘.
어디?
어, 그러면은 무한물하고!
나뭇잎 이거. 누가 나를 쏘는? 야! 거미, 거미 생존집에 왜 스켈레톤이 있어! 아! 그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것만 챙긴다.
<laughs> 내 거만!
내 것만 챙긴다.
아! 이 뭐, dropper, 이 dropper인데?
어, 어? 야!
방금 욕한 거는 죄송합니다.
오! 오! 사과! 사과! 사과!
제가 캔 겁니다. 저 운이 좋습니다. 저 운 좋지 않습니까? 저 운 좋잖아요.
우리 나무 어땠어?
내가 다 캤어.
나무 다 사라졌잖아, 너 때문에.
이거 여기에서 자갈 캐야지.
야, 우리 나무 어쩔 거야?
여기서 자갈 캐고 가자.
어, 여기 있다.
야, 내 거. 어, 내 거.
내 것만 챙긴다.
물 뿌리기 잘했어.
바이. 아, 아, 아.
<laughs> 아, 난 올라가면 돼. <laughs> 나는 아!
쭈쭈쭈.
어, 진짜, 무슨 진짜.
악마의 손길이 있다.
상자 떼갈까? 아!
뭐야?
누가 때렸어?
나 안 때렸는데? 나 곡괭이 캐고, 나 이거 캐고 있었어. 아, 나 진짜로. 어, 자기가. <laughs>
어, 살았는데?
어?
뭐, 나 여기, 나 여기, 여기 말랑, 여기 물 있다가 말다가 하다가 여기 바, 블럭에 있었는데?
작업대 만들어야지. 우리 무한물이 없어졌잖아.
어, 형, 어, 평생 때문에, 평생님 때문에 제가 죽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어, 나무 네 개를 잃었습니다.
어쩔 거야? 왜 나 때문이야?
평생님, 여기 있잖아.
제가 다시 먹었습니다. 제가
아, 저기야! 이게 무슨 야생이야! 나 그리고 곡괭이도 사라졌어!
복구해드릴게. 내려가지는 말아줘.
자, 무언물 다시 만들어.
아, 어떡해.
뭐야?
아! 물 있는데? 나한테?
내가 준 거야?
여기도 있어. 양동이 두 개.
야, 그만해!
그만 뿌려, 뿌려, 뿌, 뿌, 뿌려, 뿌려. 나 곡괭이가 없다고. 어, 나 원래 검이 있었어. Thank you. 검 두 개네. 일단 cobblestone을
<laughs>
<laughs> 비켜. 아! 어, 나 옆으로 당긴 거 봤니? <laughs> 어, 내가 먹었어. 아! 나 죽었잖아. 다, 다 없어졌어. 원래 다시 다 내놔.
자, 여기네.
다 내놔!
야!
<laughs> 나 당해봐라. 당해봐라.
어떡하죠? 뭘 어떡해? 떨어지면 되지.
<laughs> 아, 겁나 웃겨.
살려줘!
아, 상자에다 뭐 넣어놓을 거를.
살려줘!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몬스터끼리 싸운다. 야, 거미 창고야, 여기!
살려줘!
야! 야, 나는 몬스터들이 겁나 많아! 옷이 막히네! 튀장, 튀장, 퇴장, 튀장이랑, 튀장이랑, 튀자랑, 퇴자, 퇴자.
살려줘!
<laughs> 와, 완전 어이가 없어. <laughs> 아, 진짜.
살려줘! 나 갔었단 말이야.
어, 그래, 계속 갇혀.
철모 깨부수고 나온다.
어, 여기 돌곡도 있네? 꿀. 돌철곡 있네?
배터리 없어!
돌철곡 저 있습니다. 아, 뭐야!
배터리 뭐야? 빨리 내놔!
아, 참, 죄송합니다. 그럼 티피를 타볼게요. 아, 거기 내가 갈게. 아, 나 버튼 있거든.
살려줘!
나 버튼 있거든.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니, 나 있다고, 버튼. 버튼 설치해줄게.
오케이.
없는데? 그냥 나무 버튼으로 하면 돼!
좋아.
나무 버튼으로 나가면 돼. 됐다!
야!
앞을 조심해.
형이, 형이 계속 눌러줘. 오케이, 나 나왔다. 내가 이거 눌러줄게. 눌렀어.
우리 아이템은 다 잃었어.
어, 나 있어. 나, 나 아이템.
내놔!
형 거, 형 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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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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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냠냠, 냠냠, 냠냠. 그냥, 그냥, 쓰레기를 그냥,
<laughs> 아니요. 아니, 아니라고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요. <laughs> 아, 겁나 웃기네. <laughs> 지금 또,
나무, 나무 심을 거야. 알겠어? 냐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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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와! 나무 캐기?
나 방금 토토토 죽어라. 다른 맛 좀 봐라잉. <laughs> 다른 맛 좀 봐라잉. 다른 맛 좀 봐라잉. 이건 막아버리기. 죽여버리기. <laughs> 응, 물 있어. 오, 검 하나 있다. 야! 야, 때리지 말라! 응? <laughs> 방금 아이템을 먹다가 죽었어. 아, 또. 오케이. 뭐하니? 오케이, 살았다. 하지 말라고. 응, 아니야. 응, 이제 죽을 일 없어. 메롱이야? 어, 죽을 일 없어. 죽을 거. 이리 와, 이리 와. 응, 살았어. 오케이. 아! 야, 이거 살아야 되는데, 용암 있는데! 아니, 뭐하냐. <laughs> 그렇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죽어, 죽으라고. <laughs> 이리 와, 나, 나 이제 시작해서 봤어. 이리 와, 이리 와! 어, 못 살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폐쇄공포증이야, 이거는. <laughs>
<laughs> 예.
왜 어딨어? 야! 킬쳐야지. <laughs> 저기요! 아저씨! 음료수를 주세요! 아저씨! 음료수를 주세요! <laughs> 거기 위에 채소 겁나 뿌뚱뿌뚱 뿌뿌. 오케이, 떨어졌고, 걔 레벨업 했고. 응, 아니야. 그 용암이다. 용암이다. 이리 와. 빛나게 타게 해줄게! 타게 해줄게! 타게 해줄게! 아! 늘어지죠? 용암에다 닫죠? 용암에다 닫죠? 내가 먹어버리죠? 난 몰래 가죠? 난 몰래 가죠? 오케이, 쉽죠? 내가 이제부터 대장이야. 알겠어?
그장. 둘다 <laughs> 그렇게 왜 티피했습니까?
야! 야! 응, 살았어. 킬치지 마라.
삐삐 죽어.
야! 응? 야, 죽을래? 죽어.
아니요? 어, 잠깐만, 잠깐만. 상자를 왜 열어? 응, 너나 해?
응, 응, 너나 죽어. 응, 너나 죽어.
으아!
아, 겁나.
그것들을!
<laughs> 이, 이 오면 넌 바로 죽어. 죽어, go, go, go. 너 이제 죽어. 응, 아니야. <laughs> 아, 겁나 웃겨. 아, 진짜 어이없어. 나 그거 물 캐야지. 이렇게 물 캤고.
가지마!
오케이, 캤고. 티피, 티피를 할 수가 없게 되었고요. 자, 멤버로 바꿨고요.
그 전에 니를 죽이고.
오케이, 방문자로 바꿔버리기. 넌 이제 절대 못 때리기. 킬 쳐버리기. 킬 쳐버리기. 킬 쳐버리기. <laughs> 케이아이엘 쳐버리기. 어? 케이아이엘 쳐야지. 케이아이엘. <laughs> 와. 어, 못 이겨.
안녕.
그럼 여기서 맞춰요.
뚜루뚜뚜. 야!
안녕. 아니, 좀 평화롭게 좀 하자.
안녕.
나 철도 못 캐고, 다이아몬드도 못 캐고, 저 몬스터도 한 마리도 못 죽여보고, 금도 못 캐고, 이게 뭐야. 어쨌든 이 탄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열, 치열한 싸움 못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좋아요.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남겨버린 된 이 스카이블록 어떻게 될까요? 그럼 안녕. 에헴.